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 새벽에 깨워 주시고 또한 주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주님만 의지하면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 어지럽고 소란스러운 세상 가운데 온전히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 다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바라건대 저희들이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 주실 주님을 바라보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34장 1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34장 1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1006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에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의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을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영이 없겠고 방아쇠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드리우실 것인즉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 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새품이 자라서 승냥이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되리니 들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숫염소가 그 동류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소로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알을 까서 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각각 제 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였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에 거기에 살리라. 아멘. 오늘은 대표로 매 맞는 에돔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제가 가진 성경에서 오늘 본문에 대한 표제는 여호와께서 원수들을 벌하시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열국, 즉 열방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앗수르에 대한 심판을 넘어서 열방들을 향해 심판을 선포하시는 내용인데, 특히 이사야 선지자는 오늘 본문 가운데 에돔을 여호와를 대적하는 열방의 대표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돔이 심판을 당하는 것처럼 여호와를 대적하는 모든 원수들이 같은 운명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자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열방을 향해서 진노하고 계실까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사야 34장 2절에서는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께 마땅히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는 나라들, 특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적대적인 나라들에 대해서 또한 진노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진노는 이 열방들의 군대에게 임해서 철저히 심판하시는데, 왜냐하면 이 나라들은 자신의 국방력을 믿고 자신의 권세와 권위와 명예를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철저히 배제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나라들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가 가진 성경에서는 쉽게 이해하기 힘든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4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 떨어져서 가루가 되고 하늘은 마치 두루마리처럼 말릴 것이다. 포도나무의 잎이 말라 떨어지듯이 무화과 나무의 잎이 말라 떨어지듯이 하늘에 있는 별들이 떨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했던 이 열방들을 심판하실 때 모든 민족들에게 진노하시고 또한 그들의 모든 군대에 분노하셔서 그들을 진멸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죽은 자들이 내동정이 쳐지고 또한 그 시체들이 악취가 나고 또 그 온 나라의 국민들이 죽어서 피로 온 땅이 물들 것이며 그들이 믿고 있는 것들, 즉 일월 성신과 같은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하실 때 시체에서 악취가 날 정도로 정말 많은 시체들이 나뒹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손들이나 자녀나 배우자로 하여금 그 장례가 허용되지 않을 정도로 철저하고 끔찍할 정도로 심판을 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서는 선포하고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은 에돔이라는 민족을 콕 집어서 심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이미 하나님의 칼이 피로 물들었으니 그 심판이 이제 에돔으로 향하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죠. 그런데 6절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심판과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보스라는 고대 에돔의 수도였던 곳입니다. 그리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물론 여기서 에돔은 에돔 족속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크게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모든 원수들을 상징하는 단어로 우리가 이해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 에돔 족속이 어떤 민족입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이스라엘과 가장 가까운 나라입니다. 게다가 다른 나라들과 다르게 이 에돔 족속은 특별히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었던 나라입니다. 신명기 2장 4절에서 5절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이 에돔 족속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에서의 자손들을 기억하시고 또 세일산을 에돔 자손 에서의 자손들에게 기업으로 허락하셨을 만큼 하나님은 이 에돔 족속을 특별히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쌍둥이 형인 이 에서의 후손들은 정말로 혈통상으로는 이스라엘과 그 누구보다도 가깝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고 난 이후로부터는 역사적으로 가장 반목을 해왔던 민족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에돔 족속입니다. 심지어 어떤 순간에서는 이스라엘과 가장 적대적인 관계를 가졌던 것이 바로 이 에돔 족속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정복하려고 했을 때 이 에돔 족속이 한 행동 때문에 유다 백성들의 분노는 거의 최고조에 달했었습니다. 그 내용을 제일 잘 살펴볼 수 있는 내용 가운데 하나가 오바댜서 1장 10절부터 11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에게 아주 포악하고 잔인하게 행동을 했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바댜서 1장 10절과 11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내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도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남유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침범을 당하고 또한 그 약탈들을 당할 때 이 에돔 족속이 그것을 말리고 막아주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 사람들과 함께 그 약탈과 도륙에 동참을 하고 심지어 도망가는 유다 백성들을 꼬질어서 여기에 숨었습니다, 이곳에 있습니다라고 고자질했던 바로 민족이 바로 이 에돔 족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에돔 족속들은 스스로 자랑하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민족이 바로 이 에돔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에돔 족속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성경에서 잔인하고 교만한 백성에 대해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돔의 멸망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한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그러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과 10절을 살펴보면 강들은 역청으로, 그리고 티끌은 유황으로, 땅은 불타는 역청으로 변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강과 같은 골짜기를 시내라고 기록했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시내가 강, 개울, 골짜기와 같은 그런 시냇물을 의미하고 있다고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켰던 이 유황불이 정말로 에돔을 멸망시키고 또한 밤낮으로 타올라 연기가 끊임없이 치솟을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에돔 땅은 대대로 황무지가 변해서 더 이상 사람이 지나는 사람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서 살 수 있을 만큼의 여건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돔 땅에 대해서 선포한 동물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시편 102편 6절에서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라는 시편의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광야의 올빼미, 우리가 방금 읽은 성경에서는 당아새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11절에서. 하지만 이 당아새가 때로는 다른 성경에서는 올빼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올빼미로 이해하셔도 무관합니다. 그런데 이 올빼미와 부엉이는 이스라엘에서 그리고 중동 지역에서는 황량한 사막 같은 곳에서 사는 동물로 표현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황량한 곳과 같이 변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한 이 에돔이 어떻게 또한 약속의 말씀으로 나타나게 되냐면, 이사야 선지자는 16절에 살펴보면 이 백성들로 하여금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서 읽어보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들 가운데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왜냐하면 이것이 여호와의 입에서 명령하셨고 또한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에돔에 대한 예언에 관한 부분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이사야 선지자는 이 에돔에 관한 예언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책을 찾아서 읽어보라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훗날에 일어날 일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유다 백성들에게 한 행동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갚으시는지 그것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우리가 살펴보았을 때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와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말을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이고 또한 하나님을 온전히 기다리지 못하고 때로는 애굽에 붙었다가 때로는 다른 나라에 붙었다가 그렇게 간에 붙었다가 쓸개 붙었다가 하는 민족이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세계 다른 열방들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은 끝까지 기다리시고 때로는 심판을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에서도 열방들을 심판하시고 심판하시는 나라가 아니었던 이 에돔 족속이 얼마만큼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게 했는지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나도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에돔 족속들을 대표하여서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바댜서는 에돔 족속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만 다루고 있지요. 하나님은 그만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괴롭게 했던 사람들을 기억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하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이 시기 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아서 고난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받는 고난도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반드시 때가 되면 하나님은 그것을 갚아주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면서 에돔 족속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온전히 기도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열방 가운데 특별히 에돔 족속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다루셨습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한 그 모든 사람들, 그리고 그 모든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그것을 믿고 바라보면서 주님께 나아오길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바랄 은혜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항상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정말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나를 지키시며 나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있게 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